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진입니다. 자, 펀디에이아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틀 뒤에 거래 지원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펀디에이아이 흐름을 보시면 지금 계속해서 빠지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사실상 지금 상폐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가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거래량을 확인해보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매집의 형태가 계속해서 발견이 되고 있는데, 자, 세력들은 이렇게 하락을 하는 구간에서도 계속 매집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나오는 물량은 개인 투자자 물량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업비트랑 빗썸 코인원에서 펀디에이아이가 동시 상폐가 되고요. 국내 거래소에서는 전부 다 상폐가 되게 됐는데 재단에서 입장 발표를 했습니다. 자, 요번 상폐 관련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노력을 했지만 결국에는 상폐를 당했다라고 입장 발표를 했는데, 한국 시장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까운 시일 내에 한국 생태계에 재진입을 할 수가 있게 되도록 기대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재상장이 되기를 기대한다라고 입장 발표를 했는데, 자, 결국에는 빗썸에 다시 재상장이 될 수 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부분인 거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는 테나파이에는 상장을 했습니다. 자, 8월 20일 바로 6일 전이고요. 테나파이에는 상장을 해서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데, 자, 지금 이렇게 재단에서 계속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펀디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빗썸에서 사라지고 나서 그 다음 해외 거래소에서 빔이 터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섣부른 손절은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자, 빗썸에서 펀디에이아이 물량이 상당히 급증을 했는데, 자, 특히나 이번 연도 5월달부터 물량이 급증을 해서 그 이후에 세력들이 빠져나간 신호가 없습니다. 자, 차트로 확인을 해보면 이번 연도 5월달이니까 바로 이 시점부터 이때가 세력들이 엄청나게 물량을 매집을 해놨는데 한 번에 200%가 터졌습니다. 자, 이때도 보시면 계속해서 매집봉이 출현을 하면서, 자, 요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폐빔을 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틀 뒤에 상폐이지만 그 전에 한 번은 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혹시라도 만약에 빗썸에서 만약이라도 안 쏜다라고 하면 해외 거래소에서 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펀디 AI는 그래서 출금까지도 준비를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거래소마다 가격 차이가 상당히 크게 벌어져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저한테 펀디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거래소 출금 방법까지 도와드릴 건데요. 자, 그래서 거래소 출금은 준비는 일단은 해두셔야 되시고, 거래소 선정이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100% 무료니까 저한테 펀디라고 연락을 주시면 출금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위믹스코인 같은 경우도 제가 두 달 전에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상폐 이후에 폭등하니까 출금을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6월 2일에 빗썸에서 상폐당했는데 제가 하루 전날 말씀드린 거고요. 자, 잠깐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냥 손절을 하면 그냥 돈을 다 날릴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그렇게 하기보다는 일단은 출금을 한 뒤에 제가 봤을 때는 빗썸에서 사라지고 나서 해외 거래소에서 빔이 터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해외 거래소에서 빔 터지기 때문에 출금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위믹스 같은 경우도 상폐빔이 전혀 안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줄줄이 빠지면서 막 하락했었는데 위믹스 차트 보시면 이때 빗썸에서 상폐됐을 때 6월 2일에 최저를 찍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이렇게 상폐빔을 한 번도 못 쏘고 빠졌었는데 270원까지 빠지다가 결국에는 지금 해외 거래소에서 1000원 찍고 있고요. 자, 3배 이상의 상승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출금을 하신 분들만 대박이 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펀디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해외 거래소에서 빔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출금을 준비하셔야 되시고, 저한테 펀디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세력들의 매집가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세력들은 요 구간에서 계속 매집을 해왔고요. 제가 매집가를 말씀드릴 거니까 최대한 평단이 맞춰져 있는 상황에서 수익 실현이 가능하실 거고요. 제가 세력들 목표가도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 가격 찍으면 무조건 전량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시는데, 아무래도 상폐이기 때문에 폭등하다가 순식간에 급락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최대한 목표가 찍으면 전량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시고, 제가 출금 관련해서도 우리 문자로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펀디라고 연락 주시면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빗썸에서 기간별 상승 순위를 볼 수 있는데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상승을 한 것이 미버스가 차지를 했습니다. 무려 128%가량의 상승이 터졌는데 여기 순위권에 들어간 코인을 보시면, 자, 페이코인, 카이아, 바이프로스트 이런 코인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 이들의 공통점이 스테이블이랑 엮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엮여 있고요. 그리고 국내 코인이면서 김치 코인입니다. 지금 현재 시장은 스테이블 코인을 잘 노려보셔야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최근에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급증을 하고 있는데 주식시장에서도 카카오페이랑 다날이 상한가에 직행을 했습니다. 자, 카카오페이 시세를 보시면 상한가를 두 번이나 가면서 또 추가적인 상승까지 나왔기 때문에 바닥에서 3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인 시장에서도 대형 호재가 뜨고 있는 상황이세요. 자, 7월 1일자로 속보가 나왔는데 업비트랑 네이버페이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제휴하기로 했다고 속보가 떴습니다. 업비트 운영사인 두나무가 네이버페이랑 함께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결제 사업을 추진한다, 이러한 내용이고요. 자, 업비트는 사실상 거의 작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대폭 등장 나오니까 진짜 관련된 코인들 잘 찾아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가장 대표적으로 카카오 계열을 잘 보셔야 되시는데 카카오가 개발한 블록체인이 클레이튼이란 블록체인이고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코인이 카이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이아가 공식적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공식화했기 때문에 빗썸의 카이아는 상장이 되어 있고요. 최근에는 시세가 100%가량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카이아의 경우에는 1차적으로 시세가 나왔다 보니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코인은 정말 시작도 안 한 극비의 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일봉을 보시면 최근까지를 봤을 때 거래량이 거의 없고요. 지금 시세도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자, 이 코인의 같은 경우에는 클레이튼 계열의 카카오 계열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지금 이렇게 대바닥권에 빠져 있는데 조만간 크게 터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주봉을 확인해 보시면 매집봉이 여러 차례 나오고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세력들의 전형적인 매집봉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자, 이렇게 시세가 올라가면 의도적으로 시세를 누르면서 개미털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저가에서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고 있는데 정말 조만간 크게 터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월봉을 확인해보면 이번 연도로 넘어오면서 엄청난 역대 거래량이 나왔는데 빗썸에 상장을 했을 때보다 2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캔들을 보시면 전형적으로 윗꼬리가 길어진 매집봉이 출현을 했는데, 자, 정말 조만간 쏘기 직전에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말 기회가 될 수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이 코인이 거래가 되고 있는 시장을 보시면 빗썸에서 거래량이 99%가 터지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김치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코인이고요. 업비트에는 상장이 되어 있지만 BTC 마켓이랑 USDT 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직은 원화 마켓에는 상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조만간 원화 마켓에 상장을 할 것이다 라는 정보를 제가 입수했기 때문에 지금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특히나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시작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코인이 원화 마켓에까지 상장을 하면 진짜 대폭등이 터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엄청난 기회이고요. 상장비까지 겹치면 정말 크게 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코인에 대한 이름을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코인은 정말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데 제가 영상에서 이 코인의 이름을 공개를 해버리면 시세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010-7648-8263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극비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정보 오픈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보 제공은 100% 무료이기 때문에 저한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한테 문자 극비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코인의 이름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한 업비트 극비 정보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극비의 코인이라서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다 못 드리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한테 문자로 극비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문자로 말씀드릴 거예요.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